부자가 되고 싶다면 절대 사지 말아야 할 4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새 차입니다. 왜냐하면 감가상각 때문에 차를 구입하자마자 수천 달러의 가치가 바로 사라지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 대신 이미 감가상각이 반영된 신뢰할 수 있는 중고차를 찾아보세요. 다음은 1에서 2년마다 휴대폰을 업그레이드 하는 것입니다. 솔직히 요즘 기술 발전도 예전만큼 대단하지 않으니까 휴대폰이 정말 고장 났거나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게 아니라면 굳이 업그레이드할 필요 없습니다. 다음으로 피해야 할 것은 바로 스트리밍 서비스 중복 가입입니다. 넷플릭스, 훌루, 아마존 프라임 등 여러 서비스를 구독하고 있다면 이미 엄청난 양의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 거고 사실 평생 다 볼 수도 없을 만큼 많습니다. 그러니 한두 개만 제대로 활용하고 나머지는 해지해서 그 돈을 투자나 저축에 쓰세요. 미래의 당신이 분명히 고마워할 거예요. 마지막으로 피해야 할 것은 바로 배달 음식 수수료입니다. 몇 달러의 팁까지 더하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매주 시킨다면 1년 동안 수백 달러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걸 실천해 볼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